요새는 공중파 TV, 케이블 TV보다 넷플릭스, 유튜브를 더 많이 보는 시대죠. 그래서 많이 셋탑박스를 이용하는데 셋탑박스 어떤 게 적절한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얼마 전에 구글 TV를 정식 라이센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샥스라는 회사에서 이 제품을 저에게 보내주고, 그리고 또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컨트롤러도 함께 보내줬습니다. 오늘 이 제품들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한번 테스트도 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좋을런지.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요거예요. 구글 TV 정식 라이센스를 받았다고 하고요. 샥스라는 브랜드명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박스 퀄리티는 아주 깔끔하고요. 아답터가 들어있고요. 아답터가 요새 없는 제품들도 많거든요. USB-C 포트가 있어서 USB-C 포트로 전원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귀엽고 예쁘네요. HDMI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게 짧은 게 들어있는 이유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TV 뒤쪽에 이렇게 살짝 매달리듯이 꽂아놔도 될 정도로 가벼운 무게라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리모트 컨트롤러도 들어있습니다. 제조국은 중국이라고 되어 있어요. 국내 회사에서 중국 제품을 수입해서 판매한다. 저한테는 더 관심이 가는 게 이 제품이거든요. 샥스라고 써있는 되게 그럴싸한 파우치를 함께 보내주셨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면 이 안에 이렇게 컨트롤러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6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인데 고급진 그립감, 재질 이런 느낌의 제품은 아니고요. 다만 기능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컨트롤러입니다. 안드로이드에서 사용 가능하고 맥 PC에서 사용 가능하고, 또 특이한 게 여기 십자키 있죠? 여기 십자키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보면은 버튼은 일반 표준적인 버튼을 다 가지고 있고요. L1, L2, R1, R2, A, B, X, Y. 버튼감은 딸깍딸깍하는 느낌의 버튼이고요. 플레이스테이션의 그 푹신푹신한 쿠션감하고는 좀 다릅니다. 아날로그 스틱은 되게 가벼운 그런 느낌이고요. 6만원대 가격대의 컨트롤러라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아쉬운 그런 재질과 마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가격대가 저렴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컨트롤러가 특별한 점은 여기 가운데 줄이 이렇게 가 있잖아요. 요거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무려 이렇게 <laughs> 이게 가장 이제 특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한번 연결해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컨트롤러를 지금 아까 그 셋탑박스와 함께 사용하라고 보내주시기는 했는데, 사실 셋탑박스에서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고, 요 안드로이드라든지 아니면 아이폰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 컨트롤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엑스박스 앱을 켜가지고 먼저 리모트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열심게임 엑스박스라고 제가 미리 연결을 해놨는데요. 리모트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솔직히 좀 핸드폰에 따라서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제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좀 폭이 좁다 보니까 이게 좀 너무 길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지금 요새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용과 같이 7 외전을 한번 켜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네, 이게 좀 이렇게 삐뚤삐뚤한 게 조금 아쉬운데 이게 조금 아쉽네요. 보시면은 엄청 잘 됩니다. <laughs> 이게 이 컨트롤러의 최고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엑스박스 게임도 이렇게 리모트로 플레이를 하는 게 아주 잘 돼요. 물론 지금 현재 집 안에서 플레이를 하는 거고요. 외부에 나가면은 또 인터넷 환경이라던가 이런 거에 따라서 엄청 또 다르겠지만 휴대폰하고 이 컨트롤러만 연결을 해주면은 잘 됩니다. 거의 뭐 조작에 문제가 없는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요. 핸드폰을 그냥 휴대용 게임기처럼 침대에 누워서 엑스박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또 여기 이렇게 또 플레이스테이션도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되게 희한한 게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플레이하는 공식 앱에서는 듀얼센스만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PS 플레이라는 앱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소니 공식 앱이 아니에요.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아, 플스가 켜졌죠? 지금 플레이스테이션이 사실 바로 옆에 있어요. 이렇게 깨워주기까지 하네요. 제가 기존에 플레이하던 이스 8을 한번 켜볼게요. 플레이스테이션 포탈이라고 지금 30만원대의 기기가 출시가 됐잖아요. 그걸로 할 수 있는 거를 이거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똑같이. 듀얼센스에서 제공하는 그 진동이라든지 뭐 햅틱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안 되죠. 그리고 이 컨트롤러 자체는 진동이 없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컨트롤러 자체가 뭐 플레이하기에 나쁘지 않다. 솔직히 막 엄청 <laughs> 좋은 그립감과 그런 건 아닌데 이 핸드폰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다른 것들을 상쇄하는 것 같아요. 요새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거 조금씩 진행하는 맛이 아주 좋더라고요. 엑박 리모트도 했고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도 해봤고, 클라우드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어떠냐, 그것도 한번 해봅시다. 요거는 이제 제 콘솔에 접속을 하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로 접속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설치해 놓지 않은 거고 엑스박스 기계가 없어도 할 수 있는 그런 거니까 조금 다르죠. 클라우드 게임을 시작하는 중이라고 나오죠. 역전재판 나루호도 컬렉션 아주 잘 됩니다. 요 정도 역전재판 같은 게임은 이렇게 컨트롤러 들고 다니면서 클라우드로 하기가 너무 좋거든요. 세이브도 아무 때나 되고 그 다음에 뭐 크게 delay도 중요하지 않은 거라서 어쨌든 결론만 보면 잘 됩니다. 요거 두 개가 이제 조합이 됐을 때 얼마나 좋을까, 그거를 이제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핸드폰에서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그러면은 화면을 바꿔가지고 샥스 셋톱박스 한번 연결해서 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탑박스 인터페이스를 보고 계십니다. 빠릿빠릿하죠. 넷플릭스, 유튜브, 아마존 프라임, 디즈니 플러스, 훌루 뭐 다 되고요. 요새는 애플 TV도 되나봐. 다 되는데 지포스 나우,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스팀 링크 게임 채널이니까 이게 잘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컨트롤러 연결부터 해야겠네요. 컨트롤러 연결부터 해봅시다. 바로 연결이 되는 순간 컨트롤러로 조작이 되고요. 아까 핸드폰에서 됐으니까 똑같이 잘 돼야 되지 않을까요? 잘 됐으면 좋겠다. 이게 만약에 잘 되면은 저쪽 거실에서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를 할 수 있죠. 오, 오, 떴어. 네. 접속은 잘 됐는데 delay가 너무 심한데요? 이게 봐봐요. 딸깍 소리 들어보세요. 거의 1초 넘게 있다가 넘어가는데. 일단 게임을 한번 켜볼게요. 이거 이상합니다. delay가 너무 심해서 할 수가 없는데요. 봐봐요. 자, 점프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점프! 지금 뛰어! 점프! 지금 뛰어. 뭔가 이게 무슨 delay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 컨트롤러는 문제가 없잖아요. 아까 전에 핸드폰으로 연결했을 때도 블루투스로 연결을 했을 때 잘 됐으니까. 근데 안 됩니다. 일단은 delay가 1초가 넘게 걸리는 상황이고요. 그럼 일단 세션 종료하고 설정 바꿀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좀 아쉽네. 일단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플레이는 지금 현재 상태로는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게임 패스는 되는가? 제가 이미 검색을 해봤는데 일단 엑스박스 앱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없어요. 게임 패스도 없어요. 브라우저에서 혹시 가능할까 하고 제가 한번 삽질을 해보기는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몇 가지 브라우저를 제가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결과만 말씀드리면은 컨트롤러 인식이 되지가 않아요. 지포스 나우 같은 경우에는 어떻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실행이 되네요. 지포스 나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월정액으로 가입을 해주셔야 되고 엑스박스 게임 패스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가입을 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지포스 나우에서 엑스박스 게임 패스 게임인 시 오브 스타즈를 키니까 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로그인을 하라고 나오잖아요. 일단 커서가 안 나옵니다. 컨트롤러로도 조작이 안 되고, 그래서 더 이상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희망, 스팀입니다. 스팀 링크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스팀 링크 같은 경우에는 플스 리모트하고 똑같죠. 플스 리모트하고 똑같은 데스크탑 PC에 접속을 해가지고 하는 리모트 플레이입니다. 스팀 한번 실행해 볼게요. 요 인터페이스는 그 스팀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익숙한 그런 인터페이스죠. 요거는 지금 잘 돼요. 이게 delay가 거의 없어요.
요거는 잘 됩니다. 이상하게 스팀 링크는 잘 돼요. 이게 딱 아까 전에 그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플레이 할 때는 정말 이상할 정도로 delay가 심한데 이거는 그런 느낌 아닙니다. 물론 delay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미묘한 리모트 플레이의 delay만 있고 뭐 플레이가 불가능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보시면은 지금 플레이를 잘 할 수 있죠. 예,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물론 delay가 살짝 있어요. 살짝 delay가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리모트 플레이에서의 delay 정도 수준만 있습니다. 스팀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은 솔직히 굉장히 잘 작동한다고 할 수가 있고요. 요 셋탑박스를 거실의 TV에 연결해 놨다가 내 PC에 접속해서 가끔 이렇게 게임하는 거 가능하다. 물론 화질이 직접 연결해 가지고 즐기던 거에 비하면은 좀 좋지 않죠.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한 리모트 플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두 가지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요 제품명이 게임패드 S5B라는 제품이고요. 다른 제품 하나는 샥스 구글 TV 동글, 요 두 개를 살펴봤는데 결론 요약을 해서 좀 말씀드리면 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 쓸 수 있는 컨트롤러입니다. 휴대폰에 연결하면은 플스 리모트 플레이, 엑스박스 리모트 플레이, 엑스박스 게임 클라우드, 그 다음에 스팀 링크도 아까 안 보여드렸지만 스팀 링크까지 다 핸드폰에다 연결해서 잘 쓸 수 있는 그런 컨트롤러라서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는 컨트롤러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요거예요. 요거 샥스, 요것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스마트 TV가 필요해서 구매를 하시는 거다 이러면은 훌륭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게임 플레이를 위해서 산다, 게임 플레이를 위해서 요거하고 조합해서 큰 TV에다 연결해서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플레이도 하고 뭐 각종 게임 클라우드, 지포스 나우 이런 것들을 하시고 싶다. 일단 엑스박스 공식 앱이 없어요. 그 다음에 플레이스테이션 공식 앱도 없고 PS 플레이라는 앱은 이상하게 1초가 넘는 버튼 delay가 있었고, 지포스 나우도 로그인도 잘 안되고 어렵게 했더니 또 delay가 있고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많았습니다. 다만 스팀 링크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가 꽤 잘 돼서 스팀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저도 요거를 거실 TV에다 연결을 해놓고 가끔씩 즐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제품을 보시고 관심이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따라 들어가시고 한번 직접 훑어보시고 다른 분들의 리뷰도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게임의 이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